연관된 구조의 치유가 일어남에 따라 자세 정렬과 제한된 가동성, 조직 가동성과 조직을 둘러싸고 있는 흉터 조직 유착 또는 단축이 발생한다. 우리나라는 아직 피부 물리치료가 굉장히 많이 발달되진 않은 것 같은데 이 흉터, 흉터 케어가 진짜 중요해요. 글라스톤이라고 하는 글라스톤 테크닉이라고 얘기를 소위 하는데 금속 같은 걸로 피부를 밀어주는 테크닉이에요. 정확하게는 아이에이, 아이에이에스티엠이라고 해요. I, A, 정확하게는 I, A, S, T, M이라고 하는데 어, Instrumental, Instrumental As, 어, Assisted인데 S가 두 개 들어가나? Assisted 이렇게 들어가나? Assisted Soft Tissue Tissue Mobilization 이에요. 이게 소위 말하는 글라스톤 테크닉이라고 하는데 정식 명칭은 아이에이에스티엠이라고 말하는 게 맞는 거예요. 어, 우리 학생들은 제대로 이제 알아두고요. 이 테크닉으로 근육이 짧아진 것들을 푸는 그런 지금 추세가 많거든요. 특히 생활체육 쪽에서. 근데 전 사실 그렇게 많이 어, 동조하지는 않아요. 좀 아이러니한 게 제가 이거 가지고 석사 논문을 쓰긴 했는데, 석사 졸업 논문을 이 테크닉 가지고 쓰긴 했는데, 제 개인적인 견해는 이제 신경계가 포함이 돼서 근육이 수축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거를 외부 물리적인 힘으로만 풀게 되면 글쎄 신경계의 작용으로 굳어진 근육은 계속 그렇게 굳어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결국엔 모터 컨트롤도, 모터 컨트롤도 같이 잡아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제 지금까지 어, 견해예요. 그치만 한두 번 정도 정말 근육이 구축이 심한 경우에 한두 번 정도 풀어주는 건 굉장히 효과가 크거든요. 그 효과가 엄청 좋아요. 풀고 나면 뭐 어떤 테크닉을 적용한 것보다도 훨씬 더 몸이 가벼운 느낌이 들기도 하는 게 이 기법인데, 어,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어, 치료에 대한 다양성은 존중은 해요. 그렇지만 여기에만 매달려서 이 테크닉으로만 뭔가 근육의 구축을 해결하려고 한다면 어, 좀 적절하진 않을 수 있는 경우가 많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대신에 제가 이 얘기를 왜 꺼냈냐면 이 테크닉을, 이 테크닉의 비중이 높게 치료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야가 딱 한 분야가 있어요. 그게 바로 흉터. 흉터 조직은 늘어나지가 잘 않아요. 스트레칭으로 늘리는 거 거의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흉터가 이렇게 피부가 있는데 흉터가 지금 여기 부분에 있어요. 아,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해서 지금 두 개의 피부가 찢어져 있는 상태에서 흉터로 자리 잡아놨어요. 그러면 근육이 이렇게 릴렉스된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시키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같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지만 스트레칭을 시켰을 때 얘네들은 늘어나는데 얘네들은 늘어나지 않아요. 즉 여기 가운데에 있는 흉터 조직은 늘어나지 않고요. 더 늘리면 얘네들만 더 늘어날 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피부, 피부만 늘어나지 흉터는 굉장히 큰 장력의 힘을 사용하지 않는 한은 안 늘어나거든요. 근데 그 굉장히 큰 장력의 힘을 발생을 시키면 거의 다른 주변에 있는 피부들은 찢어질 것만 같은 힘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이 IASTM 기법을 흉터 조직에 쓰는 건 굉장히 강한 힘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찬성을 합니다. 네, 그렇지만 모든 근육들, 소위 말하는 뭐 자세가 안 좋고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햄스트링이 짧아졌다, 햄스트링 글라스톤으로 계속 밀어서 치료를 한다, 한두 번은 오케이인데 한두 번 밀어서 mechanical적인 길이 늘리는 게 해결이 되면 이제 모터 컨트롤을 이용을 해서 내가 내 몸, 내가 내 의지로 근육을 늘리는, 내 신경계를 활용한 근육 수축을 할 수 있게 해줘야지 몸의 밸런스가 맞아지는 거다라는 개념으로 좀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